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맥도날드에서 다시 타운으로 들어가서 타운을 통해서 블루웨이브 호텔까지 가는 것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교차로에서 상당히 번잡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한낮에서 지금 오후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햇살이 상당히 강합니다. 따가울 정도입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아주 예쁘게 걸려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아주 빠르게 몰고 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지인들이에요. 그만큼 길에 익숙하기 때문에 좀 거칠게 모는데 절대 관광객들은 속도를 즐길 필요가 없습니다. 경치를 즐기시면 됩니다. 앞에 안독스 보이고요. 치킨으로 한 끼 가볍게 때울 수 있는 안독스 두 개가 있다고 했죠. 블루웨이브 호텔 앞에도 하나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 안독스 옆에 샤키 레스토랑, 밤에 라이브 공연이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유소 있고요. 타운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멀리 오른쪽에 벽화가 보이죠? 저기가 얼마 전에 오픈한 코론 숫자 호텔 180인가요? 코론 180. 네, 벽화가 참 독특하죠? 그리고 왼쪽에 드디어 졸리비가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헤르마노스 레스토랑. 해가 이제 서쪽으로 넘어가니까 상당히 햇살이 따갑죠? 헤르마노스 레스토랑이 있고요. 이제 타운 중심부로 가다 보니까 상당히 번잡스럽습니다. Tricycle은 사람들을 계속 태우기 위해서 멈추고요. 왼쪽에 커피콩 사장님이 하는 한국 레스토랑 있고요.
오른쪽에 노란 간판에 비건 레스토랑입니다. 밤에 사람 많습니다. 오른쪽에 이게 중국인, 나이서. 중국인이 하는 아이스크림 나이서 두 군데가 있어요. 판다하우스 앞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코론 삼거리가 되겠죠. 예전에는 여기에 비스트로라는 명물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이게 다 과거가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예전에 이게 바다였어요. 바다여서 시다이브라는 코론 최초로 생긴 호텔하고 만나게 되는데, 앞에 지금 tricycle에 애들이 만선입니다. 길은 되게 험하죠. 여기 포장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가 다 오른쪽이 예전에는 배가 들어올 수 있는 데였어요. 그런데 이제 다 메워졌죠. 그리고 오른쪽이 이게 시다이브라고 해서 예전에 코론 최초로 지어진 숙박업소였고 그리고 다이빙 센터였어요. 근데 불이 나서 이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폐허로 변했습니다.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죠. 정말 좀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명물이었는데 이게 한순간에 다 잿더미로 변했어요. 그리고 요 앞이 이 바로 바닷가였거든요. 바로 손님들이 배 타고 나갔어요, 여기서. 근데 이게 다 메워버렸거든요. 여기서 왼쪽으로 해서 다시 코론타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작년에 이걸 메웠나? 네, 갑자기 메웠어요. 락다운 지금 해서 메웠을 거예요. 근데 산보하기에는 상당히 길이 안 좋죠. 흙길이기도 하고. 왼쪽에 게이트웨이 호텔이고요. 오른쪽에 저렇게 지붕을 뒤집어 씌워 놓고서 콜로세움처럼 코론 주민들이 다양한 스포츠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건 잘한 것 같아요. 우기 동안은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낮에는 덥잖아요.
앞에 예쁜 코론섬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유명한 산호 다이브 센터, 산호 다이브 센터와 산호 숙박업소가 여기 보이고, 여기서 쭉 직진을 하면은 마켓이에요. 마켓에 가서 망고도 살 수가 있고 알리망고도 살 수가 있고요. 앞에 따피아산을 정면으로 보고 다시 타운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로컬 가게들만 있고, 요 왼쪽은 금요일 저녁이면 완전히 가라오케로 적은 술값으로 술을 먹으면서 가라오케를 즐길 수 있는 서민들, 코론 서민들의 쉼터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코론타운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가 분수대예요. 작은 분수대. 오른쪽은 일방통행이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왼쪽으로 해서 직진, 바로 여기서 보이는 직진을 해도 여기도 일방통행입니다. 직진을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저 앞에서 우회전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알트로브가 요 바로 앞에 있어요. 피자로 유명한 알트로브. 저는 여기서 우회전을 할 겁니다. 우회전을 해서 요 오른쪽에 일본 사람이 하는, 일본 주인장이 하는 일본식 라면집, 그리고 예전에 유명했던 까와양한 그릴, 그리고 요즘 핫한 블루워터 호텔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좌회전을 해서요. 요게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새로 생겼는데 맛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에 이탈리아 레스토랑이라고 써져 있죠. 직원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근데 맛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알란 하드웨어를 보고서 우회전을 하면은 여기가 이제 코론 메인 도로예요. 앞에 빅마마스 있고요. 길이 한산합니다, 오늘은.
그리고 저 앞이 유명한 퍼시피코죠. 낮에는 좀 한산해요. 그런데 밤에는 한번 몰리게 되면은 시즌에는 자리가 없어요. 워낙 햄버거를 맛있게 하기 때문에 지금도 벌써 사람이 많이 있네요. 밤에는 요 오른쪽 나무에 달린 전등들이 예쁘게 점등이 되기 때문에 요 거리가 상당히 예쁩니다. 성당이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은 이제 블루웨이브 호텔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피아산을 보면서 쭉 가서요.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블루웨이브 호텔 앞에 도착하면은 이제 오늘의 짧은 드라이브가 끝이 나게 됩니다. 왼쪽에 얼마 전에 부러졌던 나무, 이제 남아있는 메인 나무예요. 요 왼쪽 여기는 부러진 데죠. 아직도 완전하게 고쳐지진 않았습니다. 블루웨이브 호텔 옆에도 이렇게 작은 호텔들이 몇 개 생겼어요. 왼쪽은 프린세스 오브 코론이라고 여기도 시다이브만큼 역사가 오래된 호텔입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웨이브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블루웨이브 호텔에 도착을 했어요. 오늘은 맥도날드로 해서 타운을 거쳐서 블루웨이브 호텔까지 짧게 한번 드라이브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